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젊은 언니 오빠들 안녕하십니까? 두리서입니다. 오늘은 제가 인천에 있는 어, 밭이 나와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인천시 옹진군 덕적도에 있는 땅입니다. 자, 해산물이 풍부하고 해수욕장 인근에 있으며 밭 구십육 평 바로 이 땅입니다. 도로에도 아주 잘 물려 있고요. 여러분들이 가서 현장 보면은 혹 하고 반할 만한 그런 땅인 것 같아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니까 혹시 인근에 사시거나 이런 땅을 원하시는 분들 꼭 현장 방문해 보시고 입찰 여부 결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제가 우선 지도를 보고 말씀드릴게요. 여기 인천광역시청입니다. 인천광역시청이 있고요. 여기에 인천항 보이시죠? 인천항에서 배를 타고 쭈루루루루루루루 덕적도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덕적도 가보셨죠? 네, 여기에 어, 맛있는 해산물이 풍부한 곳, 그리고 산행할 수 있는 곳도 있다고 하는데 저는 안 가봐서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가보셨나요? 혹시 가보신 분들은 그 느낌 이 댓글로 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땅이 어디에 나온 거냐 그러면요, 여기에 어떤 항구가 있는 곳이고요. 이 항구 바로 앞에 쪽에 해수욕장이 하나 있고요. 이 해수욕장 인근에 바로 붙어있는 여기 이 땅이에요. 자, 확대 좀 해볼게요. 이렇게 도로가 지금 물려 있고요. 여기 이 땅이 지금 네모 반듯하게 동향을 바라보고 앉아 있네요. 그러니까 해 뜨는 게 보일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잠시만 제가 이제 여기는 어, 일단 보여드릴게요. 어떤 땅인지 여기서부터 한번 가볼까요? 자, 여기서 이렇게 가게 되면 어떤 땅이냐 그러면, 어, 너무 많이 왔습니다, 여러분. 이 땅이에요. 이 땅. 이 땅. 여기 보이시죠? 이 땅. 어, 뒤에는 지금 여기 이렇게 허름한 개사가 있다라고 지금 감정평가서에는 쓰여 있는데요. 어, 여기 이 땅이 여러분 보세요. 여기 이 땅이에요. 이 땅. 이 땅이 사각형 모양으로 해서 구십육 평이 지금 매물로 나와 있는데, 어, 계산은 매각에서 제, 제외됐고요. 이 지금 땅만 매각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뭐 이거 낙찰받으면 이 개사가 있어서 겁나시나요? <laughs> 네. 어, 그런 생각 하실 필요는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어때요? 마음에 듭니까? 자, 그리고 여기 이제 봤으니까 어디로 가보냐 그러면 혹시 바닷가, 해안가가 보이는지 한번 거기 한번 가볼게요. 해안도로, 네, 여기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안도로가 있고 이렇게 뻘밭이네요. 뻘밭이면 조개 이런 게 많이 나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 이렇게 백사장도 있고요. 어때요? 마음에 들죠?
네, 인천에서 배 타고 얼마만큼 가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여행거리로 아니면 뭐 엄청 좋을 것 같습니다. 세컨하우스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위성사진은 이제 이만큼 봤으니까 여러분들이 나머지 더 정확하게 구경 한번 해보시고요. 여기 한 번만 더 볼까요? 펜션도 많네요. 민박집도 있고요. 여기 이런 쪽에 펜션, 민박집이 있으니까 여기 가서 구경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감정평가 가보겠습니다. 얼마냐? 인천광역시 옹진군 덕적면에 있는 전 계획관리지역 용도 좋죠. 삼백십팔 제곱미터, 즉 구십육 평입니다. 그리고 감정평가 금액은 사천육백칠십사만 육천 원. 자, 이게요, 평당 사십팔만 칠천 원 정도 돼요. 자, 여기 덕적도 땅값이 싼 것이 아닙니다. 그죠? 자, 평당 사십팔만 칠천 원, 대략 한 오십만 원 잡고요. 아까 그 위에 있는 계산은 간평에 백만 원이라고 돼 있는데, 여러분 낙찰받으면 이 계산 백만 원 주고 사오실 건가요? 필요한가요? 네, 저 같으면 그냥 가지고 가시라고 얘기할 것 같습니다. 자, 이것 때문에 마음이 움찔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은 본건은 도서지역에 소재하며 쾌속선 그리고 페리호를 통해서 육지와 통행이 가능하고 본건 인근에 섬을 순환하는 노선버스 정류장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다리형 평지로 농경지로 이용되고요. 동측으로 폭 팔 미터 내에 포장도로 접합니다. 엄청 넓죠, 여러분. 예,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의 가축사육 제한지역이라고 합니다. 지상의 소유자 미상의 제시의 건물 한 동이 있는데 개사이고요. 사진용지 참조하시라고 합니다. 자, 여기 봤으니까 이제 그러면 사진을 보러 갈까요? 먼저 지적도를 보면요. 이렇게 도로가 있고 이 도로 안에 있는 도로에 물려있는 밭이고요. 여기 기역에 이 개사가 이렇게 길쭉하게 있는데, 어, 매각에서 제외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땅이죠. 이 땅, 이 땅이고요. 그리고 아니 여기까지는 아니에요. 간평 측량해 봐야 되겠지만 이렇게 된 겁니다. 그리고 여기 계산은 매각에서 제외입니다. 자, 그리고 다시 아까 이게 위성, 어, 봤죠? 네, 뭘로 봤냐 그러면 로드뷰로 여러분 봤습니다. 땅 멋지지 않나요? 위에서 밑으로 내려다 보이고 앞에 땅은 살짝 밑으로 꺼져 있으니까요. 자, 이 개사입니다. 여러분 어, 나무로 그냥 못 박아서, 어, 개집 지어 놓은 거 보이시죠? 자, 인근에 이 땅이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땅이 이와 같이 감정평가사가 돼서 지금 사천육백칠십사만 육천 원에 나왔는데 여러분 어때요? 가격 괜찮은가요? 야, 노후에 내가 가서 집 짓고 살기 적당한 땅이라고 생각하면 사천육백은 그렇게 큰 금액이 아니라는 생각도 해보는데요. 위치가 너무 좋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이 땅을 만약에 샀을 때 지금 살지 나중에 살지는 그건 현장 가서 여러분들이 보고 결정하셔야 되고, 그리고 현장 가격이 얼마인지 여러분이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자, 특이사항이 좀 있습니다. 전 구십육 평인데요. 단독 소유이고요.
그리고 여기 하단을 좀 설명 좀 할게요. 여기 보면은 근저당, 여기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람이 A라는 사람인데요. 이 삼 번의 근저당 설정권자가 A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여기 삼 다시 일 번 보면 가처분이라고 있죠. 사해행위 취소에 따른 근저당 설정 등기 말소 청구권이라고 합니다. 즉 여기에 근저당이 설정되어 있는 것이 사해행위로 말소해달라고 누군가가 가처분을 걸었어요. 근데 이 근저당이 임의경매를 실, 신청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가처분이 만약에 가처분이 승소를 해서 이 근저당을 말소해버리게 되면 임의경매를 할 수 있는 권한이 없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 여러분들 알고, 지금은 지금 이게 말소가 안 됐기 때문에 경매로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이 상태에서 경매로 진행이 되면 가처분이 후순위이기 때문에 전부 다 말소가 되는 거고요. 혹시 여러분들이 아직 입찰 기간까지는 조금 남았으니까 반드시 입찰 전에 매각물건 명세서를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매각물건 명세서 꼭 확인해 보시고 입찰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적도 좀 볼게요. 지적도를 보면은 여기에 보면 구라고 써 있고 여기 도라고 써 있는데 여기는 전이라고 써 있어요. 바로 이 부분. 이 부분, 이 토지의 바로 앞에 이렇게 길쭉하게 물려있는 땅이 있는데 여기가 지금 도로가 아니고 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옹하고 별 표시로 되어 있어요. 제가 이렇게 열람을 해보니까 어, 열람을 안 해봤지만 옹 별 표시된 것은 아마 옹진군이 아닌가라는 개인적으로 추측을 해보니까 이 필지에, 이 필지의 땅을 어, 등기부 등본을 반드시 열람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삼칠, 삼사칠 다시 사 번지 이 필지의 등기를 반드시 열람하셔서 옹진군이 맞는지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옆에는 도로로 연결이 돼 있고요. 만약에 옹진군이라 그러면 내가 여기에 집 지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되는 거죠. 계획관리지역의 전 삼백십팔 제곱미터고요. 농지이기 때문에 낙찰받으면 즉시 농취증을 받으러 가서 제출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 점 주의하시고요. 위성사진을 보면요. 이와 같이 도로가 있고요. 그리고 이 도로에 끼어있는 밭 구십육 평. 어때요 여러분? 좋지 않습니까? 네, 땅 모양도 이쁘고 평수도 적당하고 뭔가 진짜로 새로 한번 해볼 수 있는 그런 땅인 것 같습니다. 근데 관광지에다가 펜션에 민박에 해수욕장에 뻘밭까지 있네요. 조개 잡으러 갑시다 여러분. 네, 그리고 그런데 여기에 개사가 끝에 부분에 있으니까 이건 뭐, 어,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갖고 가라 그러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시요. 바다가 여기 있고요. 여기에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아까 이쪽에 펜션 민박집이 있었죠. 그런데 이 땅이 바로 여기에 있어요. 여러분 어때요? 섬이긴 하지만 매력적이지 않나요? 네, 근데 또 사람들이 많이 가는 그런 곳이기도 하죠. 그래서 저는 안 가봐서 그 느낌을 모르지만 혹시 인천의 인근에 사셔서 여기 여행 가실 분들은 분명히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행 삼아서 현장 방문해 보시고 입찰 여부는 본인이 직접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리서였습니다.